와, 잠깐 안 했더니 보상 개많이 쌓였네. 무슨 상자 사십 개나 있냐? 아니, 고정 비피만 삼천사백억? 아니 피파 요즘 너무 버그가 많아. 패스 삥나고 체감 개같아지고 드리블 삥나고 참. 그리고 이게 드리블이 삥나는 이유 중 하나가 드리블이 너무 많아. 피파에 겹치는 게 또 많아. 중요한 건. 그래서 막 내가 하고 싶은 거 나가지도 않고 다른 거 나가고 그런다고. 그게 참 힘들다. 그냥 단순하게 막 마르세유턴 이런 거 하고 싶은 건데 막 힐플링 나가고 이러니까. 누구야? 잉글랜드 방금? 오, 아, 싸네. 어, 돈이 좀 많이 생겼는데? 이거 뭐 사도 되겠다. 에바니우슨 컨디션 안 좋고 그러면은 바꿀 만한 애가 필요하니까. 어? 마테우스 쿠냐? 뭐 스탯은 괜찮아 보이는데 어, 좀 애매하다. 와, 얘는 뭐야? 삼 조가 됐어? 와, 이거 샀어야겠네. 아, 이거 살걸, <laughs> 씨부레. 음, 애매하다. 다 비싸기도 하고. 아, 유튜브 댓글에 나보고 세징야 쓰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 옛날에는 제가 썼는데, 아니 너무 별로였거든요 저는 진짜. 아니 그냥 이게 얘가 체감 이렇게 병신이야 그냥 진짜. 그때는. 지금은 또 바뀌었을라나? 약간 거의 거의 약간 메시인데 메시? 아, 스탯만 보면 좀 좋아 보이는데. 그래, 한번 써보자. 나 뭐야? 아, 아 그러네. 아니 제가 이게 시즌 거의 막바지에 새로 시작해가지고. 아, 배치부터 다시 해야 돼? 아, 펠레가 안 좋냐? 아니 나 안 좋아도 펠레야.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이야, 이렇게 넣을 생각 아니었는데 패스가 안 나가가지고 이렇게 들어갔네.
줄만한 곳을 찾는 파비뉴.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좋은 기회.
Nice. Good 패스, good 패스.
잡는 에바니우스. 패스 돌려줍니다.
어? 아, 헤딩 좀 별로네?
골키퍼
이야, 루시우.
루시우.
아, 짧아요. 오, 가프. 아, 네. 깜짝이야.
볼터치합니다. 에바니우스. 파비뉴 공 잡습니다.
결정적 기회.
펠레.
골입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도 펠레다. 아, 그냥 배치를 다시 본다는 게 너무 귀찮네. 왜 이게 안 사시는 근데? 구천억 정도면은 팔만하지 않나? 어, 근데 얘 사면은 내 팀에서 제일 비싼 게 얘다. 어, 이건 좀 손해인데? 나한테? 카카, 카카 살까, 카카? 카카가 진짜 가성비 최고인데. 내가 본 거 중에. 어, 얘는 근데 진짜 이게 재능이 넘쳐. 여기 써도 되고, 여기 써도 되고, 여기 써도 되고, 여기 써도 되고. 뭐 가끔 가다가 뭐 스트라이커 써도 돼. 아니면 뭐 펠레를 그냥 올려도 되고. 아, 이거 카카로 가야겠다. 나는 이게 돈을 이렇게 써야 돼, 무조건. 딱 펠레랑 바꿀 수 있는 급여가 되고, 비닐량도 바꿀 수 있고, 딱 이 둘만 바꾸면 돼, 내가. 급여가 아예 안 된다 싶으면은 카세미로 빼고 이 자리에다가 그냥 파비뉴 넣어도 되니까. 나 지금 되게 옵션이 많긴 해. 아, 우려했던 상황이 나와버렸다. 이러면은 위에다가 카카 한번 써보자. 이렇게 써, 이렇게. 펠레를 스트라이커에 놓고 카카를 이제 씨에이엠에 놓고.
자, 히바우두.
아, 뭐해? 아, 처음에 펠레가 원래 받았어야 되는데 못 받아서 아, 이거 그냥 공격권 넘어갔다 싶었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코너킥의 전설 가고갈 왼발 킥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 터치가.
파비뉴가
그렇지, 악마의 왼발. 이바웃! 아, 근데 카카 좋은데? 아니, 이렇게 써도 되겠다. 이러면 다음 경기는 월클 만나겠네. 어, 아니네. 이 사람도 나 이기면 승격이네. 어, 왜 이렇게 나 승격의 길을 갈리는 사람을 만나지 자꾸?
Yo, yo, microphone check, make it a microphone check. Give it a microphone, I make the microphone dead.
아, 이게?
Don't step to me, newbie, I could truly be moody. I could I've been a part-time shadow cat, part-time.
아, 이걸 내가 아까 먹었어야 되는데.
That is not a guy that I would ever wanna try to battle rap. Snap, crackle, pop, mind fried to a crisp, make an M C into a wide-eyed lunatic.
그렇지.
돌파합니다. 진입합니다. 히바우두.
나이스. 오우, 다행이다. 약간.
센스 있는 크로스 기회입니다. 부트라게뇨 쪽입니다. 크로스.
자, 히바우두 보입니다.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야! 야! 아니, 너네 뭐하니?
Hey, pretty baby, am I in your way? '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
그렇지, 카카. 좋아, 좋아. 와, 근데 존나 <laughs> 아쉽네. 뭐, 축구가 다 그렇지만, 넣을 거 다 넣었으면 이거 무조건 이긴 건데. 근데 카카가 적응도 아직 이 렙이라 이 정도는 내가 볼 때 성과 좋다. 아, 근데 카카, 와. 아, 좋은데, 얘는? 무조건? 아, 근데 이승 일 부인데. 아니, 팀 개 좋은데? 근데 진짜? 아, 근데 카카가 진짜 속가가 좆된다, 얘가.
You lost me, I didn't lose anything. Now I'm free, so I can start the healing. I got tired of crying myself to sleep. You thought.